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유튜브를 시작할 때 알고 시작하면 큰 도움이 되는 유튜버 기본 필수 용어들, 유튜버 지식백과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단순한 유튜버 시청자로 보시거나 혹은 채널을 운영하기 위해 시작하시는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기본 유튜버 용어들, 신조어들, 또 컴퓨터 용어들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모든 궁금증들이나 알고 싶었던 부분들이 해결되리라 믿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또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미 아시는 부분들은 조금 뒤로 넘겨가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초보 유튜버를 위한 열다섯 가지 기본 용어들. 그 첫 번째로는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왕초보 분들이나 어르신들을 위해서 아주 기본 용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브이로그, 영어 표기로도 많이 쓰이는데 브이엘오지입니다. 이것은 비디오와 블로거의 합성으로 자신의 일상을 동영상으로 촬영한 영상 콘텐츠를 말합니다. 이천오 년 유튜브 공유 사이트가 등장하면서 인기를 끌기 시작했는데요. 지금도 많은 유튜버들이 이것을 메인 콘텐츠로 만들어 사람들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유튜버 영상들을 만드실 때, 편집하실 때 필요한 썸네일입니다. 이 뜻은 인터넷 홈페이지나 컴퓨터 애플리케이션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줄여서 화면에 삽입시켜 놓은 것입니다. 쉽게 이해하시면 알리고자 하는 콘텐츠의 축소판, 견본 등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미리 보기와 같습니다. 요즘은 휴대폰이나 태블릿 피씨로 무선 인터넷을 즐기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그 쓸모도 많이 높아졌습니다. 썸네일 제작 시 한 가지 정말 팁 하나 드리자면, 만드실 때 손 동작같이 역동적이거나 멋있어 보이는 동작과 함께 만드시면 시청자들이 눈길을 좀 더 많이 끌게 됩니다. 다만 너무 오버하지 않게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유튜버 알고리즘은 이 모든 것을 분석, 분석한다고 합니다. 몇 번 웃었냐, 표정들이 어떤가, 미소가 있는가, 화가 났냐까지도 다 검출한다고 합니다. 유튜버 알고리즘이 판단 시 영상을 제작한 유튜버의 인상이 좋을 경우에 더 많은 추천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세 번째, 알고리즘입니다. 이것은 공식적인 의미로는 어떤 주어진 문제를 풀기 위한 절차나 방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명령어들을 모아놓은 것입니다. 예를 들면 사람들의 말 속에는 듣고 수행 시 말 속에 포함된 의미까지 이해할 수 있지만 컴퓨터는 그 처리 순서를 구체적으로 알려주어야만 그 명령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의 알고리즘이 필요한 것입니다. 네 번째, 어그로입니다. 관심을 끌고 싶다 또는 자기에게 관심을 가져달라는 의미로 사용합니다. 가끔 인터넷 게시판에 주제에 맞지 않는 글이나 악의적인 글을 올리는 사람 또는 공공장소에서 튀는 행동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워라밸입니다. 일과 삶의 균형을 의미합니다. Work-Life Balance의 준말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도 후반에 영국에서 개인의 업무와 사생활 간의 균형을 묘사하는 단어로 처음 등장했고요. 우리나라에서는 각 단어의 앞글자를 따서 워라밸을 사용하게 된 것입니다. 연봉에 상관없이 높은 업무량에 시달리거나 퇴근 후 에스엔에스를 하는 업무 지시와 잦은 야근 등으로 개인 삶이 없어진 상태로 현대사회에서는 직장이나 작업을 선택할 때 아주 중요한 요소로 고려 대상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태그입니다. 일반 용어로는 우편물이나 화물, 택배 등에 붙여 분류나 송수인, 취급, 주의 등을 나타내는 인식표이지만 컴퓨터 용어로는 어떠한 항목을 보충 설명하는 낱말 혹은 키워드 등을 가리킵니다. 일곱 번째, 요즘 여러분이 자주 들으시는 에이에스엠알입니다. 자율, 감각, 쾌락, 반응의 뜻으로 기분 좋은 반응으로 풀이됩니다. 주로 청각을 중심으로 하는 시각적, 촉각적, 후각적 자극에 반응하여 나타내는 표현키 어려운 마음의 안정감이나 또한 쾌감 같은 감각적 경험을 일컫는 신조어 줄임말입니다. 여덟 번째, diffusion 필터가 있습니다. 보통 많은 유튜버들이 활용하는 조명 기법 중 하나로 조명기 앞에 끼워 가장자리선, 분명한 빛의 테두리를 살짝 부드럽게 하거나 테두리 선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빛이 퍼지도록 하는 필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책상 등을 사용 시 키친타올이나 티슈를 diffusion 역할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 원리는 원자나 분자가 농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하는 현상의 원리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폰트입니다. 그것은 글자의 모양이란 뜻으로 종류나 크기가 동일한 활자법을 의미합니다. 또 영상 제작 시 글을 삽입시켜 여러분의 콘텐츠를 시청자들에게 잘 전달하기 위해서 폰트들이 필요한데요. 그 종류가 아주 많습니다. 무료와 유료가 있고요. 여러분이 사용하시기에 가장 적합하고 인기 좋은 활용도가 높은 폰트만을 모아 다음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운받는 방법 등 또 쉽게 다운받을 수 있는 사이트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만 유튜브로서 사용 시 상업적으로 사용하시는데 아무런 제약이 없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물론 제가 추천해드릴 폰트들은 무료로 사용하실 때 아무런 상업적 아무런 문제나 제약이 없는 폰트들만 선정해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열 번째, 워터마크입니다. 요즘 유튜버 영상들을 잘 살펴보면 영상 끝부분에 조그맣게 살짝 약하게 표시된 마크 등을 볼 수 있을 겁니다. 활용도는 원래 텍스트, 이미지, 또한 비디오나 오디오 등 데이터의 소유주만이 아는 마크로 표시한 것으로 쉽게 볼 수 없을 정도로 삽입하는 기술입니다. 예술품의 도장, 서명의 낙관으로 쓰여왔습니다. 그러나 디지털 시대에 와서는 영상이나 오디오에 삽입하는 방식으로 사용합니다. 디지털 낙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만의 영상 소유물로서 저작권 문제에 대해서 가장 확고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열한 번째, 누끼까기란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것은 일본식 표현으로 보통 사진, 피사체의 아웃라인 윤곽만 따내어 배경과 분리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사람 인물이 있어요. 근데 주변 배경까지 있잖아요. 그럼 그 배경 화면을 지우고 그 인물만 쓰고 싶을 때 배경 화면이 거슬리면 어떡할까요? 그래서 펜 툴로 사람 인물만 선택하고 그 주변 화면은 지워버리는 작업을 의미합니다. 그런 행위를 누끼까기라고 표현합니다. 열두 번째, 크로마키입니다. 그린 백그라운드에서 촬영을 하고 나중에 그 배경, 그러니까 그 그린을 지우고 거기에 다른 영상, 주로 배경 영상이죠. 그 다른 영상을 합성하는 기술을 크로마키 혹은 chromakeying이라고 합니다. 크로마는 색상이라는 뜻인 칼라와 같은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색을 이용하는 모든 것을 chromakeying이라고 하는 거죠. 그 기원은 천구백삼십 년부터 영화 제작에서 사용되었던 기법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black swan입니다. 용어의 뜻은 검은 백조의 뜻으로서 실제로는 쉽게 일어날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일단 그 사건이 발생하면 파장이 큰 경제현상을 나타내는 용어입니다. 예를 들면 이천팔 년에 글로벌 금융위기를 예측한 나심 니콜라스 탈레브가 주장한 개념으로 저서 블랙스완에서 주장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gray swan이라는 개념도 있는데 이미 어떤 악재는 알고 있지만 이에 대한 해결 방법이 모호하고 손을 쓸 수 없는 이른바 속수무책의 상황을 가리키는 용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일 년 미국 구일일 테러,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천십육 년 영국 블랙시티 사태 등이 대표적인 black swan의 예라 할 수 있습니다. 열네 번째 피피티입니다. 파워포인트, 요약, 각종 프레젠테이션에 사용되는 문서의 약자입니다. 피피티란 각종 프레젠테이션에서 시각적 보조 자료로 사용되는 소프트웨어로서 프레젠테이션을 효과적으로 작성하고 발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피피티 디자인으로는 프레젠테이션에서 하려는 내용과 어울리는 사진이나 이미지 등을 사용하여 화려함보다는 깔끔한 것들이 시청자들의 집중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크립트 열다섯 번째입니다. 그 뜻은 프로그램 언어 외에 간단한 언어로 작성한 명령어 등을 일컫는 말로 주로 보조적인 프로그램을 위해 사용됩니다. 예를 들면 어떠한 스피치나 강의 등을 준비할 때 원활한 진행을 도와줄 수 있도록 대제목, 또 그 밑에 소제목들, 그리고 그 소제목들을 받쳐줄 수 있는 스크립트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지금 시작하는 유튜버의 순조로운 항해를 위한 열다섯 가지 유튜버 기본 지식 백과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여러분에게 정말로 필요한 초보 유튜버의 시간 낭비, 돈 낭비 없는 유튜버의 지름길 열 가지 아이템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See you soon. 사랑합니다.